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가오야랑 그 저녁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지금 파리에 왔습니다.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근처 스타벅스에 왔어요. 콜드브루를 시켰어요. 작은 사이즈로 삼 점 오 유로? 아직 가오야랑 뭐 먹을지 안 정했는데 왠지 매운 거 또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안녕.
<laughs> 가오야 만났습니다.
거야 있어요.
저희 지금 배고파가지고 바로 여기 식당에 가고 있어요.
가요.
배고파요? 식당 도착했어요. 식당은 여기. 어, 이 식당은 예전에도 왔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왔어요. 이거는 메뉴판. 어, 전에 먹었던 게 예전에 이거 먹었었는데 최근에 와서 다시 먹으니까 그 옛날 맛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거를 먹기로 했어요. 가오야 여기 봐. 오, ça sent très bon. 저희가 주문한 게 나왔습니다. 전 항상 다른 거 먹었어가지고 이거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근데 비주얼은 완전 제 취향. 이게 잘 안 보이지만 생선이 이렇게 세 마리가 숨어 있습니다. 피망이랑 땅콩이 보이고 양파, 콩나물, 배추 이렇게 있어요. 오, 우이, 위, 위. 고기가 오, 이렇게. 음, 맛있어. 음. 어, 한국의 매운탕처럼. 음, 어, c'est très bon. 어, 되게 매콤하고 맛있어요. 음, 원래 맵기도 하지만 가오야가 조금 더 맵게 해달라고 해서 조금 더 매콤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원래 그 다른 탕에는 이 유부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가오야가 유부 좋아해서 이렇게 추가로 시켰어요. 유부가 충분히 절여진 것 같아요. 맛있어? <laughs> 안녕. 옆 테이블에서 강아지랑 같이 왔어요. 저한테 심바 냄새가 나는지 관심을 보입니다. 에이, 예뻐. 저는 보글보글 끓을 때 얼른 먹어야겠어요. 네, 어, 저는 가오야랑 저녁 맛있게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가오야가 오늘 띵화돼가지고 오늘 그냥 바로 집에 가요. 집에 가는 길인데 하늘이 너무 예뻐요. 약간 연보라색, 노색. <laughs> 산책할까? Bonsoir. <laughs> 심바. 오늘 아침은 아메리카노랑 이거는 gâteau breton이라고 브르타뉴 지방 이제 디저트예요. 원래는 버터맛 나는 무거운 이제 그런 디저트인데 이거는 안에 이제 건자두 잼인가 이제 그게 들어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오, 이 자태를 보세요. 오, 뜯자마자 버터 냄새 확 올라와요. 보시다시피 이제 비스킷 같은 거 안에 이렇게 건자두 잼이 발라져 있습니다. 되게 이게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바삭바삭 가루가 후두둑 떨어집니다. 음, 방금 겉에 있는 과자만 먼저 먹어봤는데 어, 맛있어요. 되게 익숙한 맛? 그러니까 버터맛 진한 비스킷 먹는 느낌? 이제 안에 잼이랑 같이. 오, 저 원래 건자두 별로 좋아하는 편 아닌데 그 버터의 풍미가 이 건자두 잼과 되게 잘 어울린다 그래야 하나? 이렇게 식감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이렇게 으스러지는 이런 거예요. 이렇게 바사삭 바사삭. 음, 맛있습니다. 그냥 이렇게만 먹기에는 좀 달고 묵직하니까 커피나 차랑 드시면은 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바나나 바나나. 끝. 이제 없어. 안녕. <laughs> 미선아, 여긴 어디야?
네. 여기 어딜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집이에요. 사나입니다.
세이도 안녕.
집들이 왔습니다.
네, 미선이 이번에 이사해가지고 이렇게 집들이 한다 해가지고 오늘 왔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미선이가 저희 온다고 이렇게 삼겹살이랑 김치찌개를 준비해줬습니다.
네. 네. 빛이 납니다.
<gasps> 예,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 오, 여기 아보카도도 있네.
그 제가 쌈에 아보카도 넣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맛있어요.
아, 진짜?
언니 한번 먹어봐요.
오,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저 엄마가 드시는 방법인데 맛있어요.
아, 정말?
싸 먹고.
미선이가 직접 만든 참치 김치찌개. 상추 부케 같은데?
그러니까 부케 같아.
<laughs> 내 맘을 받아줘.
받아줘.
<laughs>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미선이가 만든 상그리아. 이게 쌈장, 어머, 이게 쌈장도 있어요.
어머니가 만들어 주시고 가셨대.
아, 이게 어머니가 만드신 거야? 아, 미선이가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오, 맛있겠다.
내가 만들었다고 할걸.
<laughs> 잘 먹겠습니다. Bon appétit.
Bon appétit.
칠 도짜리 상그리아.
알코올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
음.
그러니까 이거 한번 빠시면 큰일 나.
음, 맞아.
어떡하지?
<laughs> 맛있지? 나도 이거 진짜 좋아해. 쌈을 하나 써볼게요. 삼겹살, 쌈장, 양파.
음.
너무 맛있어. 음.
미선이가 아보카도 넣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아보카도를 넣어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음, 음.
괜찮아요? 아보카도 맛 나요, 언니?
진짜 어.
맛은 안 나는데 그 되게 부드러운 식감이 쭉 있어.
맞아 맞아.
음, 맞아.
음. 미선이가 고추도 준비해놨어요.
음.
이렇게. 음, 이거 완전 오이고추인데? 맛있는 고추. 어, 오랜만에 삼겹살 먹는데 어, 미선이가 되게 맛있게 잘 구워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어, 그럼 저희는 얘기하면서 마저 먹을게요. 안녕. <laughs> 어, 저희 밥 맛있게 먹고 지금 세이가 디저트 만들어 왔다 해가지고 이제 디저트 먹으려고요. 오, 뭐야 이거?
제가 만든.
어, 이거 뭐야? 약간 샐러리 같다 생긴 거.
네, 그게 이게 을밥이에요.
대황?
이렇게 큰.
이거 봐봐.
네.
도마 통째로 들고 왔어요. <laughs> 도우도 직접 한 거야?
네, 도우도 직접 만든 거예요.
오, 맛있겠다. 동생들이 저 영상 찍는다고 먼저 먹으래요. 잘, 잘 먹을게요. 미선이가 하나밖에 없는 포크도 저한테 줬습니다. <laughs> 영상 찍는다고.
그건 비밀이었는데. <laughs>
<laughs> 이거 유기농 대황으로 만든 타르트래요. 동생들이 지금 쳐다봐서 민망하네. 음, 상큼상큼.
맛있어요?
많이 안 신데 약간 적당히 맛있게 셔.
아니, 설탕에, 음, 설탕에 약간 절여놨었거든요.
맛있습니다. 미선 어때?
음. 저는 이런 맛을 되게 좋아해요.
음,
그래요?
되게 재료의 본연의 맛.
다행이다.
음.
음. 다른 첨가물이 그 재료의 맛을 해치지 않았어. 나는 그게 너무 좋아.
자연의 맛?
본연의 맛.
음, 음.
<laughs> 좀 이따가 먹을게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고기 너무 많이
세이는 세이가 만들어 와가지고 맛을 이미 바뀌었다.
음, 맞아요. 맛있게 드세요.
저 솔직히 그때 파리바게뜨에서 먹은 거보다 맛있어.
<laughs> 맞아, 나도 빠바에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네, 저는 오늘도 동네 마트에 장 보러 왔어요.
토마토 일 점 육구? 이 토마토는 일반 토마토고, 이건 약간 좀 길쭉하게 생겼는데 이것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저는 이걸로 사겠습니다. 오렌지도 조금 사려고요. 오, 지금 이게 납작복숭아도 나왔어요. 가격이 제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저렴하진 않네요. 저는 좀 기다렸다가 먹겠습니다. 어, 이거는 그 콩으로 만든 약간 스테이크 같은 거? 근데 먹었을 때 약간 너겟 맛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거 행사 중이라서 이것도 하나 사겠습니다. 맛살. 제가 요즘에 계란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 큰 걸로 하나 사야겠어요. 생크림도 하나. 제가 좋아하는 병아리콩도 하나. 밀가루. 요즘에 샐러드를 자주 먹어가지고 양상추도 한 두 개 사야겠어요. 어, 제가 저번에 사 먹었던 이거 치즈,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파마산 치즈가루. 냉동 그린빈도 하나 사야겠어요. 그리고 시금치도. 어, 이게 휘바브예요. 대황? 저번에 세이가 타르트로 만든 거. 샐러리 같이 생기기도 하고. 곡물빵도 하나. 네, 전 오늘도 장을 이렇게 한가득 봤습니다. 유. 네, 저는 좀 전에 장 보고 왔고요. 이제 바로 요리하려고요.
드디어 이렇게 디저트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거는 포피티홀이라고 제가 이제 프랑스 디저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의외로 일반 어, 빵집에는 잘 안 팔더라고요. 이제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생각보다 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역시나 이것도 어, 만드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이거 처음에 슈 만들었을 때는 좀 실패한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이렇게 크림 넣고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나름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옆에 딸기는 그냥 장식용으로 이렇게 해봤어요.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 장난 아니죠? <laughs> 중간에 제일 큰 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안에 크림을 많이 넣어가지고 엄청 무겁습니다. 음, 음. 안에 크림이 장난이 아니에요. 어, 손으로 먹으니까 이거 다 묻고 불편해가지고 그냥 포크로 먹을게요. 크림이랑 초콜릿이랑 이 달달함이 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완전 부드럽고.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위에 초콜릿이 막 뿌려져 있어가지고 엄청 막 달 거라 생각하는데 제가 이제 레시피에 나오는 양보다 설탕을 좀 줄였고 이 초콜릿은 생크림에 이제 카카오 가루를 이렇게 섞은 거거든요. 그래서 보기와 다르게 약간 쌉싸름한 맛? 옆에 이거 딸기는 이제 데코로 한 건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딸기 진짜 맛있습니다. 딸기랑 이번에 중간에 있는 크림이랑 같이 해서 이렇게 달달하고 부드럽고 크림도 많이 넣어가지고 진짜 슈 먹자마자 크림 확 나오고 진짜 맛있습니다. 특히나 위에 있는 초콜릿이 진짜 많이 안 달고 좀 쌉싸름해가지고 저는 조금만 더 뿌려 먹으려고요. 짜잔! 이야, 대박. 그리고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생긴 거와 다르게 되게 좀 쌉싸름한 맛이에요. 야.
또 막 많이 먹으니까 약간 느끼한 느낌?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laughs> 먹도록 할게요. 이거는 내일 먹어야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미리 영상으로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일요일마다 영상을 올리잖아요. 근데 제가 다음 주에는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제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아요. 이제 지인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같이 좀 시간을 <laughs> 보내야 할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거나 이제 편집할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이제 안 올리고 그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바가 영상 찍을 때부터 계속 이 딸기를 탐냈거든요. 기다렸으니까 딸기를 하나 줘야겠어요. 딸기 먹고 싶었어? 저는 마지막 끝! 이제 없어. 안녕.